나이가 들수록 마주치면 안 되는 사람과 반드시 만나야 하는 사람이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난 한 달간 여러분은 몇 번이나 모임에 참석하셨나요? 그리고 그 모임에서 돌아올 때 진정으로 마음이 편하고 즐거우셨나요? 얼마 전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젊었을 땐 단순히 많은 사람을 만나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지만 나이가 들면서 깨달았다고 하시더군요. 어떤 모임에 가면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고 또 어떤 모임에선 숨만 터질 정도로 피곤하다는 것을요. 처음엔 자신의 컨디션이 문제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며 결국 모임 자체에 문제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생각해보면 우리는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모임에 의무감으로 참석해 왔을까요? 퇴직 후에는 시간도 많아지고 외로움도 달래고 싶어서 동창회, 노인대학, 동호회, 친목 모임 등 다양한 자리에 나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이 든 적이 없으신가요? 왜 요즘 들어 모임에 가면 이렇게 피곤할까? 왜 친구들을 만나고 나면 마음이 더 무거워지는 걸까? 나만 그런 걸까? 다른 사람들은 다 괜찮은 걸까? 사실 나이 들수록 만남의 질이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젊었을 땐 많이 만나는 게 중요했지만 이제는 누구를 만나느냐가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선택해야 할 때입니다. 남은 인생에서 누굴 만날지, 어떤 모임에 참석할지를 선택하는 것이 우리의 건강과 행복, 그리고 평안한 노후를 좌우하게 됩니다. 오늘은 나이 들수록 반드시 피해야 할 모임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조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를 지키는 귀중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막연하게 느끼셨던 불편함과 불안감의 정확한 원인을 짚어드리고 그것을 현명하게 피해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이 들수록 반드시 피해야 할 모임 첫 번째, 시기와 질투로 인한 갈등을 유발하는 모임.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에서 오는 상처가 더 깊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얼마 전 30년 동안 매달 고등학교 동창들과 모여왔던 성공한 사업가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분은 최근 더 이상 그 모임에 가지 않겠다고 결심하셨다고 해요. 처음엔 바쁘다는 핑계로 몇 번 빠졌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일부러 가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엔 자신이 사업이 잘 되니까 친구들이 반겨주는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태도가 변했습니다. 회비를 더 내야 한다는 말, 밥값도 내라고 하는 말, 심지어 어떤 친구는 그분의 사업 실패를 바라는 듯한 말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런 일은 전혀 특별한 일이 아니랍니다. 서울대학교 노년심리연구소의 조사에 따르면 60대 이상 응답자의 67%가 친구나 지인으로부터 시기와 질투를 경험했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은퇴 이후에는 이러한 감정이 더 강렬하게 나타납니다. 인생의 주요 성취가 일단락된 후에는 남과 비교하는 경향이 커지고 친구의 성공이 상대적 박탈감으로 연결되기 쉬운데요. 그래서 일부러 성공한 친구의 단점을 찾아내거나 뒷담화를 하게 되는 경우도 늘어납니다. 제가 손주 이야기를 했더니 분위기가 싸해졌어요. 알고 보니 자녀가 아직 결혼하지 못한 친구가 있었고 제 말이 그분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거죠. 그런데 그 후로는 모임이 끝나고 나면 마음에 상처만 남더라고요. 30년 넘게 이어온 직장 동료들의 모임이었지만 이제는 그 자리가 두렵기만 하다고 합니다. 한잔하며 옛 추억을 나누는 자리는 정겹게 보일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런 모임은 건강뿐만 아니라 관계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지난번 모임에서 그분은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라고 말했더니 오히려 비웃으며 그거 먹는다고 술도 못 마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결국 억지로 술을 마셨다가 응급실에 실려갔다고 하네요. 술자리가 아닌 곳에서 스트레스를 풀 수 없다는 주장도 있지만 특히 은퇴 후에는 이런 모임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침 출근 걱정이 없는 만큼 술자리가 길어지고 평소에는 하지 않던 말들이 튀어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술이 들어가면 옛날 얘기도 나오고 모임이 끝나고 나면 마음에 상처만 남더라고요. 30년 넘게 이어온 직장 동료들의 모임이었지만 이제는 그 자리가 두렵기만 하다고 합니다. 한잔하며 옛 추억을 나누는 자리는 정겹게 보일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런 모임은 건강뿐만 아니라 관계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지난번 모임에서 그분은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라고 말했더니 오히려 비웃으며 그거 먹는다고 술도 못 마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결국 억지로 술을 마셨다가 응급실에 실려갔다고 하네요. 술자리가 아닌 곳에서 스트레스를 풀 수 없다는 주장도 있지만 특히 은퇴 후에는 이런 모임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침 출근 걱정이 없는 만큼 술자리가 길어지고 평소에는 하지 않던 말들이 튀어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술이 들어가면 옛날 얘기도 나오고 누가 승진했고 누가 누군가의 발목을 잡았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모임이 끝나면 서로의 감정만 상하게 되죠.
다음 날이면 후회하지만 또 같은 일이 반복됩니다. 술자리는 감정의 상처뿐 아니라 건강에도 큰 위험을 가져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알코올을 처리하기 어렵습니다. 간 기능이 약해지고 혈압 조절도 힘들어지죠. 특히 약물을 복용 중인 분들은 술과의 상호작용으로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65세 이상 노인의 과음으로 인한 응급실 방문 사례 중 절반 이상이 친목 모임 이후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60% 이상의 사람들이 같은 모임에 계속 참석한다고 합니다. 그냥 안 가면 되지 않겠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오랜 인연을 끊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 모두 더 의미 있고 건강한 만남을 선택하여 평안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길 바랍니다. 나이 들수록 반드시 피해야 할 모임 세 번째는 에너지 소모형 사람들과의 모임입니다. 이러한 모임에서 돌아오면 갑자기 피로감을 느끼거나 마음이 무거워지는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그 감정은 우연이 아닙니다. 바로 에너지 뱀파이어라 불리는 주변 사람들의 기운을 빨아들이는 사람들과의 만남 때문일 수 있습니다. 최근 상담을 받은 68세 이은정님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님은 노인대학에서 만난 친구와의 관계 때문에 깊은 고민을 하고 계셨습니다. 처음에는 그 친구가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이라 생각해 즐겁게 교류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자신이 오히려 지치고 힘이 빠져나가는 느낌을 받았다고 하셨습니다. 대화할 때마다 상대방은 자신의 이야기만 늘어놓고 다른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 모두 더 의미 있고 건강한 만남을 선택하여 평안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길 바랍니다. 나이 들수록 반드시 피해야 할 모임 세 번째는 에너지 소모형 사람들과의 모임입니다. 이러한 모임에서 돌아오면 갑자기 피로감을 느끼거나 마음이 무거워지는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그 감정은 우연이 아닙니다. 바로 에너지 뱀파이어라 불리는 주변 사람들의 기운을 빨아들이는 사람들과의 만남 때문일 수 있습니다. 최근 상담을 받은 68세 이은정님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님은 노인대학에서 만난 친구와의 관계 때문에 깊은 고민을 하고 계셨습니다. 처음에는 그 친구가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이라 생각해 즐겁게 교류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자신이 오히려 지치고 힘이 빠져나가는 느낌을 받았다고 하셨습니다. 대화할 때마다 상대방은 자신의 이야기만 늘어놓고 다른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져야 합니다. 모임 이후에 계속해서 피로감이나 무거운 마음이 든다면 그것은 분명한 경고 신호입니다. 그런 경우라면 과감하게 거리를 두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들과의 만남을 우선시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나이 들수록 반드시 피해야 할 모임 네 번째는 품격 없는 사람들과의 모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지는 가치 중 하나는 바로 품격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어도 품격을 유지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적지 않습니다. 71세 이은미님의 이야기입니다. 이님은 10년 넘게 다니던 동호회를 결국 떠나게 되었는데 그 이유를 이렇게 털어놓으셨습니다. 처음엔 그냥 솔직한 성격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것이 아니라 남의 감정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져야 합니다. 모임 이후에 계속해서 피로감이나 무거운 마음이 든다면 그것은 분명한 경고 신호입니다. 그런 경우라면 과감하게 거리를 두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들과의 만남을 우선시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나이 들수록 반드시 피해야 할 모임 네 번째는 품격 없는 사람들과의 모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지는 가치 중 하나는 바로 품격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어도 품격을 유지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적지 않습니다. 61세 이은미님의 이야기입니다. 이님은 10년 넘게 다니던 동호회를 결국 떠나게 되었는데 그 이유를 이렇게 털어놓으셨습니다. 처음엔 그냥 솔직한 성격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것이 아니라 남의 감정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져야 합니다. 모임 이후에 계속해서 피로감이나 무거운 마음이 든다면 그것은 분명한 경고 신호입니다. 그런 경우라면 과감하게 거리를 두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들과의 만남을 우선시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나이 들수록 반드시 피해야 할 모임 네 번째는 품격 없는 사람들과의 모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지는 가치 중 하나는 바로 품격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어도 품격을 유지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적지 않습니다. 71세 이은미님의 이야기입니다. 이님은 10년 넘게 다니던 동호회를 결국 떠나게 되었는데 그 이유를 이렇게 털어놓으셨습니다. 처음엔 그냥 솔직한 성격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것이 아니라 남의 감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무례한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됐죠. 대한노인복지회가 발표한 최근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상 노인의 스트레스 원인 중 품격 없는 대화나 행동이 상위 3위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스트레스가 혈압 상승과 면역력 저하를 일으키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품격 없는 사람들의 특징 역시 분명합니다. 첫째, 공개적인 자리에서 다른 사람을 비하하거나 조롱합니다. 지난 모임에서 한 회원이 옷차림이 초라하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을 앞에서 조롱했습니다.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어요. 보는 이들도 겪어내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둘째, 자기 편의만 우선시합니다.
약속 시간은 마음대로 변경하고 장소는 항상 자기 집 가까운 곳으로 정하죠. 다른 사람들의 상황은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셋째, 남의 사생활을 무분별하게 퍼뜨립니다. 한 번은 윤미님이 비밀로 하고 싶었던 건강 문제를 다른 모임에서 마구 떠벌리더라고요. 이후로는 그 사람 앞에서 아무 말도 하기 어려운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지혜와 품격을 요구받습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무지를 드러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흔히 노년기 타제 증후군, 대전여 신드롬이라 불리는 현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력이 줄어들고 과거 억눌러 왔던 감정들이 쉽게 표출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런 품격 없는 행동들이 모임 전체의 분위기를 망치고 오랫동안 유지해온 인간관계마저 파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나이 드신 분들이니까 이해하자고 넘어갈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무례한 행동은 점점 심해지고 모임의 분위기도 나빠집니다. 그렇게 하나둘 떠나는 사람이 생기고 30년 넘게 하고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지만 인원이 늘어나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사람이 많아지자 대화의 질이 떨어지고 서로의 이야기를 깊이 나누기 어려워졌습니다. 예전처럼 진지한 대화를 나누기보다 겉돌기만 하는 느낌이었다고 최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대규모 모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소통의 질이 떨어집니다. 대화는 단순한 인사말로 끝나고 중요한 이야기는 전혀 나누지 못하게 됩니다. 이제는 모이면 이쪽 저쪽에서 각자 떠드는 분위기입니다. 둘째, 모임 규모가 커질수록 규칙과 의무가 늘어납니다. 회장을 선출해야 하고 회비를 걷어야 하며 봉사활동도 강요됩니다. 예전에 자유롭고 편안했던 분위기는 사라지고 부담감만 커집니다. 셋째, 사람이 많아지면 파벌이 생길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쪽 편, 저쪽 편으로 나뉘어 서로 견제하고 경계하는 분위기로 변하기도 합니다. 하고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지만 인원이 늘어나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사람이 많아지자 대화의 질이 떨어지고 서로의 이야기를 깊이 나누기 어려워졌습니다. 예전처럼 진지한 대화를 나누기보다 겉돌기만 하는 느낌이었다고 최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대규모 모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소통의 질이 떨어집니다. 대화는 단순한 인사말로 끝나고 중요한 이야기는 전혀 나누지 못하게 됩니다. 이제는 모이면 이쪽 저쪽에서 각자 떠드는 분위기입니다. 둘째, 모임 규모가 커질수록 규칙과 의무가 늘어납니다.
회장을 선출해야 하고 회비를 걷어야 하며 봉사활동도 강요됩니다. 예전에 자유롭고 편안했던 분위기는 사라지고 부담감만 커집니다. 셋째, 사람이 많아지면 파벌이 생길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쪽 편, 저쪽 편으로 나뉘어 서로 견제하고 경계하는 분위기로 변하기도 합니다. 회장 선출을 두고 다툼이 벌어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모임이 커질수록 인간관계가 복잡해지고 이로 인한 스트레스가 커질 가능성이 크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나이가 든 사람들에게 복잡한 인간관계는 정신건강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경제적 부담도 커집니다. 회원이 많아지면서 회비도 늘고 경조사도 잦아지고 월마다 지출이 만만치 않습니다. 단체 여행이나 봉사활동 참가비까지 부담되죠. 고정 수입이 없는 상황에서는 더욱 큰 압박으로 다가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나이가 들수록 소수의 진정한 친구들과 깊이 있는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작은 모임이 오히려 더 따뜻하고 진정한 소통이 가능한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는 더욱 귀합니다. 그렇기에 누구와 어떤 방식으로 연결될 것인지는 스스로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선택입니다. 에너지 소모형, 품격 없는 대규모 소통형 모임은 노년의 삶에서 의도치 않게 스트레스와 건강 악화를 가져올 수 있는 함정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돌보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용기와 판단이 필요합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일은 누구에게나 익숙한 일상입니다. 하지만 모든 모임이 다 좋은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나이가 든 후에는 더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대규모로 열리는 모임은 분위기에 휩쓸려 깊은 교감보다 겉으로만 스쳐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소규모로 만나 진솔하게 이야기를 나누고 감정을 공유하는 모임은 정신 건강에도 도움이 되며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모임의 본질을 지키는 것입니다. 처음 그 모임을 시작했던 이유, 함께 모였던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구성원을 줄이고 활동을 간소화하는 등 과감히 덜어내는 용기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오히려 더 깊은 유대와 따뜻한 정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노년층에서는 더욱 조심해야 할 모임들이 존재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반드시 피해야 할 모임 중 하나는 바로 불필요한 지출을 강요하는 모임입니다. 많은 분들이 무료라는 말에 혹해서 참여하셨다가 큰 낭패를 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무료라는 말에는 늘 어떤 조건이나 속셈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76세 김정희 어르신은 한 번의 여행 초청에 응했습니다. 온천 여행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라는 말에 기꺼이 참석했는데 막상 돌아오는 길에 200만 원 상당의 건강제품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이런 식의 피해 사례가 늘고 있으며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작년 한 해 동안 노인 대상 사기 피해액이 무려 700억 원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이러한 피해는 단순한 사기 사건이 아니라 무료 또는 친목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모임을 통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사기 수법은 점점 교묘해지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수법은 건강검진을 미끼로 한 모임입니다. 혈압 측정이나 당뇨 검사를 무료로 해준다고 하여 유인하고 검사가 끝나자마자 수천만 원짜리 고가의 의료기기를 권유하는 방식입니다. 처음에는 관심 있게 받아들였지만 어느새 계약서에 서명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효도관광이라는 이름으로 진행되는 모임입니다. 제주도에 가서 편히 쉬다 오세요. 식사도 제공됩니다. 라고 안내받아 기꺼이 참여했지만 막상 현지에 도착하자마자 홍보관으로 이동하여 결국 150만 원 상당의 건강식품을 구매하게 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종교나 봉사활동을 가장한 모임입니다. 처음에는 순수한 취지로 참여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추전, 추가 기부나 물품 구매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해당 단체가 사기 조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지만 이미 돈은 돌이킬 수 없는 지점까지 흘러가고 있었죠. 이처럼 많은 사기 모임들은 무료, 건강, 친목, 봉사 같은 단어를 앞세워 노인들을 유혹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임에 한 번이라도 발을 들이면 노후 생활의 필수적인 자금에 큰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특히 한 번의 피해는 쉽게 회복되지 않으며 서명만 해버리면 환불조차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평생 준비해온 노후 자금을 모두 잃게 되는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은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무료라는 단어가 포함된 모임은 반드시 의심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얻는 것 없이 줄 것은 없습니다. 먼저 목적과 조건을 명확히 확인하세요. 둘째, 물건을 구매해야 하는 모임이라면 과감하게 거절하십시오. 제품 판매를 목적으로 한 모임은 대부분 위험 요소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셋째, 결정을 강요하는 모임은 즉시 떠나야 합니다. 시간을 두고 생각할 여유조차 주지 않고 서두르는 것은 거의 대부분 불법적 행위일 가능성이 큽니다. 넷째, 큰 금액의 결정은 반드시 가족이나 믿을 수 있는 지인과 상의하세요.
혼자 판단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시각도 참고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거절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입니다. 생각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라는 한마디로도 충분합니다. 그 자리에서 즉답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인생과 노후 자금은 너무 소중합니다. 함부로 넘겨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노후는 인생의 황금기입니다. 더 이상 의무감이나 부담감 때문에 모임에 나갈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는 스스로를 위한 선택을 할 때입니다. 진정한 지혜는 남들의 기대에 맞춘 선택이 아닌 나 자신을 위해 내리는 결단에서 비롯됩니다. 좋은 모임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지만 나쁜 모임은 우리의 노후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나 자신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친구는 많을 필요 없습니다. 소수의 진심 어린 친구들과 함께하는 작은 모임이야말로 우리 삶의 가장 큰 행복과 만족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지혜로운 선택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많은 삶의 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귀중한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메시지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 영상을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모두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